박기량 씨가 구독을
구독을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어, 제가 백한 번째 구독자입니다.
산지왕의
어, 우리 산지왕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박기량티비도 구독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산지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게 진흙이고,
무슨 색 입을 거예요?
어, 일단 오늘 천년초 색깔? 지금은 뭐 개그맨 한명진이니까 이렇게 되고, 이거 입으면 또 산지왕으로 바로 변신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산지왕의 대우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많이 춥네요. 지금 뭐 이렇게 입어서 그렇지만 산지왕 복장을 딱 입으면 저분들도 대우, 대우가 달라질 거야. 달라, 달라져야지. 근데 똑같아.
연출 아니에요, 근데?
나무고.
원래, 원래 테이블 안 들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어, 대우가 다르잖아. 알라.
오셨습니까?
아이, 아이, 아이.
오셨습니까? 아.
아, 근데 레깅, 이 내복은 원래 검은색 입지 않아요?
어?
대부분.
아, 추워갖고,
아, 이게 더 따뜻해?
어, 검정색보다 이게 더 따뜻하다고 그러더라고.
누가요?
어?
누가?
우리 엄마가.
극혐인데 거의?
어허이! 나 이제 옷을 입었기 때문에 산지왕이요. 말을 가려서 하거라. 아, 수염을 안 그렸구나. 올라오는데 힘이 들었어. 어허. 나 때는 소, 소나 말, 이 코길이가 많이 짐을 운반했어.
라떼.
어, 코길이가 또 코길이 색깔.
고기.
어휴, 감사하고. 어, 어우.
아프리카산이라고.
이렇게 무거운 빈박스를. 천년 전 내가 먹었던 음식이 기억나오.
천년초 삼행시. 천,
어, 천년 전 내가 먹었던 음식이 떠오르오.
년,
어, 연애 때 많은 사람들과 먹었지.
초.
초당 순두부. 이 멸치가 칼슘의 왕이라고 불리지만 사실 백 그램 안에 들어있는 칼슘은 천년초가 멸치 아홉 배라고 하오.
무려 아홉 배.
어, 우유의 스무 배. 어, 석화, 굴 이것보다 천년초를 먹으면 너무 좋고, 이 천년초 자체가 해외에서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아니요. 예로부터 우리 민족이 키워오던. 어, 천년 전에 들어온. 그러면 내년에는 천일 년 초인가요? <laughs> 아주 빵빵 터지고. 몇, 몇 년생이요? <laughs> 어, 몇 년생이요?
여러분, 이렇게 공기가 좋고 맑은 곳에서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 건강을 책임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어. 어, 구매를 원하는 도시인들과 농업인들 간의 만남, 팜파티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많은 분들 모셔다 놓고 파티도 하고 즐기고 어, 직접 맛도 보고 여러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너무 좋았겠으나 시기가 시기인 만큼 아쉬운 대로 비대면으로 대한민국 최초로 경상남도 창녕에서 팜파티를 진행하게 됐어. 위하여! 아, 일하시는데 죄송합니다. 너무 고생 많이 하십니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힘드세요.
예, 이거 일일이 수작업 하려고 하니 좀 그래요.
어, 그렇죠.
네.
그래도 일하면서 보람은 좀 느끼시죠?
예, 보람 느끼고 있습니다.
네네.
모든 이들이 건강해져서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천년초 드시고 저렇게 젊어지셨어요.
어. 네. 어머니 부끄러워. 네네네. 어.
팔십이래요.
팔십이시에요.
오.
팔십인데 피부가 농사 짓는 피부 같지 않죠?
네. 네네네.
천년초를
어이구.
아이고.
어. 어머니, 이건 이건 다 손으로 다 일일이 줍는 거예요?
그래야지요, 이건 열매는.
어. 그럼 이게 손이 엄청 많이 가겠네, 그죠?
손 많이 가고 따고서 이렇게 갑바를 완장무장 해야 되잖아.
그 일반 운동화나 이런 거 신으면 가시가 들어가니까 안 되고.
어, 안 주면 안 돼.
어, 안 주면 안 돼요?
큰일 난다. 이거는, 어휴, 말도 못해.
그 정도예요?
이거 지금 우리가 여기다 속에 장갑 하나 끼웠지요.
네.
또 고무장을 끼웠지요.
네.
또 이거 끼워도 그래도 들어가요. 가시가.
이거 끼고 고무장갑 끼고 그걸 껴도?
예, 예, 예.
그래도 들어가요? 손에?
꼭 쥐면 들어가요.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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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그런 게 이게 몸에 좋을수록 자신을 보호하는 뭐 이런 게 있다고 그랬어.
예, 이거 봐요. 이거. 이게 좀 봐.
음.
이건 사람이 먹는 거예요. 응?
네네네.
얘는 애견 사료용이에요.
애견사료?
응.
어, 이거 건강하니까.
네네. 얘가 항염에 아주 좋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어.
그런구나.
항생제를 안 먹어도 돼요.
네, 오늘은 경상남도 창녕에서 팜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자색 양파와 음, 천년초. 음, 딸! 이렇게 드실 것이요. 아니면 저온 추출한 즙으로 편하게 드실 것이요. 아, 건강에 좋고 혈관에 좋은 자색 양파 천년초즙 한번 드셔보시오. 와.
어, 양파 냄새.
포도 발사해요. 이소룡처럼. 아, 입으로. 어이.